약탈 가능한가요?
아니요, 안 돼요. 어, 나중에 작정하고 약탈 서버 한번 만들어보자. 재밌겠다. 어, 여러분들 약탈 서버 전향하겠습니다. 일곱 시 반부터 전향하겠습니다. 그때부터 그냥 삼십 분 동안 그냥 잠깐의 쾌락 한번 맛봐보죠. 이 정도는 괜찮잖아. 서버 닫기 전에 약탈 서버로 전향해가지고 모두의 니즈를 다 만족시키는 느낌으로 갑시다. 오! 와, 요즘에 얘 왜 이렇게 많이 발견하냐? 오! 오! 와! 내려가, 내려가! 아, 뒤질 뻔했다. 아니, 이거 마인크래프트 원래 이런 게임이야? 아니, 먹다가 달리면은 또 배고프고, 먹다가 달리면 또 배고프고 정신 나갈 것 같네. 아따, 좀비 너무 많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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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더럽게 아프네. 우후. Good. 아싸, 먹을 거 다 구했다. 이제 내려가야지. 야, 나무도 오십 개나 캤어. 이제 내려가도 될 것 같아. 아, 이제 밑에 내려갔는데 용암만 없으면 이제 나이스네요. 우와! 아니, 이렇게 광산을 찾는다고 일자굴로? 아니, 나 엑스레이인가? 세상에, 말도 안 돼. 야, 여기 다이아 있겠지? 키, 오! 다이아다! 뭐야, 이거! 젠장, 드디어 찾았어요, 드디어. 아, 근데 뭐야? 철곡갱이가 없는데요? <laughs> 아니, 철곡이 없어서 캐질 못해. 허허, 벌써부터 흥분되는구먼. 아, 다이아몬드 첫 다이아다. <gasps> 다이아다! 그렇지! 일곱 시 반에 다 죽여버릴 거야. 다이아 하나려나? 오! 하나 아니야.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혹시 좋은 생각 났다. 자, 일곱 시 반부터 있잖아요. 죽으시면은 밴할게요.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이참에 컨텐츠 같은 느낌으로 할 건데 제대로 해야지. 배틀로얄 서버. <laughs> 야, 가성비 장난 아닌데? 지금부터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가지고 다이아 캘 수 있을까? 너무 험난한 여정이 되지 않을까? 난 미래에 투자한다. 다이아님 제발 나와주세요. 저 플레이어들을 좁혀고 싶단 말이에요. 어? 우와, 다이아몬드다. Good. 다이아몬드 드디어 두 개 메꿨다. 세 개 써가지고. 좋습니다. 오, 또 다이아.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다이아몬드 많아? 철마냥 다이아가 나오는데? 네, 다섯, 여섯, 일곱 개. 와, 뭐야. 정신 나갔어. 아, 맞네. 갑바, 그, 갑바도 갑바인데 방패. 와, 뭐야, 여기! <laughs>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와. 자, 여러분들 팀원 두 명으로 제한 걸겠습니다. 혹시 저랑 팀 맺으실 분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밍이 좀 끝났나요?
네.
어, 다이아 풀 세트이에요?
지금 형판만 얻으면 netherite도 할 수 있어요.
네? 안되겠다. 나 이삼이랑 팀 맺을래. <laughs>
인챈트부터 하죠.
네, 어, 인챈트 테이블도 있어요? 레벨이, 어, 보호투! 어, 나이스. 보호투, 나이스, 뭐야? 아, 까비. 레벨이 부족한데?
어, 제가 해드릴게요. 저 지금 삼십사 렙이라서.
어, 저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네.
아, 최고 레벨 했는데 이렇게 나왔어.
뭔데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발사체 보호는 좀. <laughs> 까비. 사 분 남았다. 조만간이야, 이제. 어? 아, 삼십 분이구나. 아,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세 명이서 쫓아오고, 쫓아오고 있어.
누구, 누구? 아니, 왜 세 명이 쫓아오는 거야? 오케이, 때려, 때려, 때려. 윌리엄님, 나 왔어, 나 왔어. 때려, 때려. 아, 나 근데 갑바가 그게 없는데? 그 방패 조졌는데요?
약간 저, 아이고.
뭐야, 죽었어?
다섯 명이서 절 다구리칸.
아,
제작 설명란에 있지 않은,
아, 됐다, 됐다. 아, 이렇게구나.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그 오십 분에 티피오를 할 거예요. 도끼를 미리 준비했으면 일 대 이로도 가능했을 것 같은데. 이게 상위 버전에서 싸우는 방법을 너무 몰랐다.
오.
죽여버려 그냥.
아, 어부지리로.
몰라. 어... 아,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왜 이걸로 때려. 아, 이거 죽었다. 아, 까비. 아, 근데 저 사람 너무 잘 싸우는 것 같아.
아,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티피 올. 자, 때렸고요. 근데 world border를 해야 되는데 일단 해볼게요. 자, 아, 됐다. 아, 깔끔.
이거 배그처럼
더 줄어들게요. 네, 점점. 이 netherite 갑바 입으신 분 중점으로 보겠습니다. 이분 너무 잘 싸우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이제 다섯 칸씩 줄겠습니다. 이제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윌리님 혹시 돌아와서 밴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 해드릴까요?
<laughs> 네, 너무 빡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성벽사건.
누구 밴했어요?
예, 저분 한번 죽으셔가지고.
아, 아 잠만, 아니야, 누구 에게잖아요. 저분 아닌데?
아, 그러네요.
네, unban 해주세요. 그때 동안 그냥 무적모드 썼다고 생각해주세요. 그때 동안. <laughs> 오십이. 어, 둘이 싸운다. 바닥에 싸운다.
아, 한번 죽을 것 같은데 지금.
자, 자, 자. 아, 방금 전에 밴 당하신 분 지금 태어나가지고 다 썰어버렸어요.
어, 어.
아니, 잠만, 윌리님.
에?
저분 아니라니깐요?
에?
<laughs> 저분 아니야. 앞에 있는 분 밴해야 돼. 앞에 있는 분.
아,
<laughs> 아니, 윌리님 일부러 그러는 거죠. <laughs> 저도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 <laughs> 네네네.
애, 애게가 약간.
이 대 일. 아, 밴당하신 분 지금 계속 싸우고 있어요.
<laughs>
태어나가지고. 와, 와, 진짜 구질구질하게 잘 싸우신다. 이게 약간 방패도 정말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와, 이 대 일로?
어,
거의 다 끝났는데? 와, 이 대 일 컷! 뭐야? 이야, 와, 아니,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제? 네, 저항 한번 매긴 다음에 티피오를 할게요. 일 대 일이네요. 오케이, 티피오를 치겠습니다. 어, 뭐야, 갑바 있으신 분 있네. 아니, 솔라님 어디서 오신 거예요?
어,
늑대 데리고 왔어요? 늑대 약간 거슬리거든요? 펫 데리고 온 거 너무 좋다. 어어어어. 펫으로 정신 없었는, 아, 이제 펫 거의 다 처리했죠? 이제는 진짜 순수 피지컬로 해야 됩니다.
어, netherite 갑옷 집어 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순간적인 판단으로 갑옷을 집어 쓰는 게 말이 안 돼요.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정신이 없습니다. 와, 이게 돌려깎고 있어요.
와, 이, 아, 이분은 netherite.
와, 엔더진주 실수!
아이고,
이거 마지막 엔더진주 아니겠지? 어어어 어.
어이구.
어, 엔더진주 던졌어요. 어디로 가나요?
월드보다 밖으로.
와, 바닥권 두박질.
아!
야, 야, 솔라님 이 등, 모이아님 일 등. 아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
들어가세요.
와, 아, 재밌게 잘 봤습니다. 이 대 일은 읽을 줄 몰랐어요, 사실.
아유.
<laughs> 잠깐, 이게 방패가 둘 다 있고 하다 보면은 되게 빡셀 것 같았는데.
아 제가 컨트롤이 될 거라는 자신감이 있어서 싸워 보니까 이겼습니다.
와. <laughs> 와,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재밌는 거 잘 봤네. 약간 뽕맛 오더라고요. <laughs> 시원하게 다 패버리니까.
감사합니다.
불편했던 거 없으셨나요?
밴 밴 당했던 거 말고는 딱히 없었다. 네.
<laughs> 아니 근데 두 번 연속은 좀 웃겼어요. 본인도 좀.
<laughs>
<laughs> 모이아님 맞으신가요?
예, 영재라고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영재님.
네.
와, 근데 이렇게까지 뜨거울 줄 몰랐네. 아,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